저는 경기주택도시공사 산단관리부의 신홍대리입니다.
장한준 대리입니다.
저희는 현재 외투단지 관리센터에서 입주 자격 등에 대한 행정 절차 안내 등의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외투단지 관리센터는 이천십일 년 사월 산업통상자원부 및 경기도와의 국공유 재산관리 위수탁 협약을 통해 경기도 내 외국인 투자지역 및 임대단지 여덟 개소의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곳입니다.
외국인 투자 지역은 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후 국내로의 외국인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 외국인 투자 촉진법에 근거하여 지정한 지역입니다. 외국인 투자 지역에 입주한 기업에는 조세 감면, 임대료 감면 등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외투단지는 현재 평택, 화성, 파주 등 총 여덟 개의 사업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백삼십구만 제곱미터 규모의 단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외투단지는 입주기업이 구십육 개, 입주율 약 팔십 퍼센트, 고용창출 약 일만 명, 외국인 투자금액 미화 이십억 달러 이상으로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입주 기준은 총 여덟 개 사업지구별 관리기본계획으로 정해지고 있는데요. 크게 입주 업종, 외국인 투자 금액, 외국인 투자 비율 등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입주 절차는 사전 검토, 입주자 심의, 입주 계약 체결, 공장 설립 관련 인허가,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공장 설립 완료 및 기타 인허가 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외투단지 관리센터는 어, 다양한 지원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입주기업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관리기본계획 및 외투 지침 등 규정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외투단지는 지난해 십이월과 올해 사월에는 중대재해 제로화를 위해 안전점검 컨설팅 서비스를 지원하는 등 입주민들의 안전 도모에도 외투단지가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시공사에서는 투명하고 청렴한 관리를 위해 신규 계약 및 계약 해지 여부, 임대료 감면 등을 논의하는 입주자 심의위원회를 개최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욱 공정한 외투단지가 되도록 입주자 심의 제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저희 외투단지 관리센터는 외투기업이 자리를 잡고 성장 또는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사업을 펼쳐나가고 외투기업을 위해 최선을 더욱더 다하겠습니다. 화이팅!